둘 다 같이 하는데 왜 나만 사냐고.
여기
뭐 밖에
어,
템 존나
어?
뭐야, 어, 되게 많네?
사지.
어, 진열이 돼 있네. 마취총.
힘을 먹으라며, 일단. 힘, 힘을 먹으라며, 힘.
어?
왜, 왜 이리 좋아해?
뭐해? 아, 이게 왜 이렇게.
왜 이리 좋아해, 씨발.
안돼! 씨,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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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씨. 안돼, 내 총, 내 총 어디 갔어? 내 총 어디 갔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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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아, 숨 좀 쉬자. 아, 숨 좀. 아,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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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총 어디 있어? 총 어디 있어? 총 어디 있어? 아, 어,
아, 왜 이리 좋아해?
동시에 붙여야지.
어. 아, 안돼. 총 어디 있어? 총 어디 있어? 총, 총, 저기 씨. 아, 씨. 안돼, 일어나. 안돼, 일어나.
야, 이 새끼. 왜, 왜 이리 좋아해?
안돼, 일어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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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여기서 죽을 수 없어. 안돼, 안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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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안돼, 안돼, 개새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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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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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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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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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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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꺼져!
반드시 살아야 돼. 반드시 살아야 돼. 아, 아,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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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나 이거만 있으면, 이거만 있으면,
아!
이거만 있으면. 개새끼들, 개새끼들. 아, 개새끼들.
마취총 어디냐고, 씨.
안 돼, 안 돼. 내 총, 내 총 돌려줘. 내 총 돌려줘. 내 총 돌려줘. 내 총, 내 총 돌려줘. 내 총. 오, 여기 어디, 여기 어디야?
뭐야!
에, 에.
씨발.
아, 아, 아이씨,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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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내 왜 안 써지냐고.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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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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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뭐 아무거나 사봐.
안 돼.
야, 뭐 아무거나 사봐.
아니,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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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야, 뭐 아무거나 사봐. 빨리 아무거나 사. 빨리 아무거나 사. 빨리 아무거나 사. 빨리 아무거나 사. 야, 빨리 아무거나 사. 빨리!
야, 빨리 밑에다 내려놔. 뒤에 있어, 밑에. 아, 날아갔잖아.
필요했다고?
아니, 개새끼, 아니, 너, 아니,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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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laughs> 빨리, 빨리 하고 가서 이거 치워, 치워, 이거 어때? <laughs>
총 어디 있어? 총 어디 있어? 아니, 방금 총 있었는데. 아니, 총 어디?
아!
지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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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아, 이 새끼 뭐해?
아우! 안 돼!
아!
안 돼, 이 개새끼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씨발.
꺼져, 총 어디 있어?
어떤 새끼가 뿌렸어?
됐다, 됐다.
너지.
총, 총, 총만 있으면, 총만 있으면, 총만 있으면.
아! 지금이니!
개새끼들! 이 씨발놈들 죽었다. 다음, 다음, 다음. 어딨어, 김님 어딨어? 꺼져, 꺼져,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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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어!
어딨어?
어!
뒤져, 뒤져, 뒤져.
어!
왜, 왜 안 죽지? 왜 안 죽지? 왜 안 죽지? 왜 안 죽냐고? 왜 안 죽냐고? 왜 안 죽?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씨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씨, 꺼져. 아, 총 어디 있어? 총 어디 있어? 총, 이거 뭐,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아닌데? 어디 있어? 아, 씨발, 안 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디 있어? 아니, 안 돼. 아우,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내가 어떻게 살았는데? 내가 어떻게 두 명을 죽였는데? 내가 어떻게 두 명을 죽였는데? 안 돼. 아, 씨발, 총 어디 있어? 총 어디 있어? 총 어디 있어?
저 뒤져.
<laughs> 아니, 씨발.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아!
저, 어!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이거 뭐지? 어, 이거 지뢰인데?
어!
그렇지.
아!
씨발놈아, 맛이 어때?
아!
어?
아! 아!
이거 안 죽냐, 이거? 이거 왜 안 죽지?
아!
어딨어, 유빈아? 유빈아, 유빈아, 왜 안 죽니?
아! 아!
유빈아, 왜 안 죽는지 말, 비명 좀 지르지 말고 왜 안 죽는지 말을 해봐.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총 어딨어? 총 어딨어? 총 어딨어? 이거 씨발 대포라고 써있는데 뭐 대포 작동되지도 않고 이거.
이거구나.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뭐, 이거 왜 안 맞지? 패링이 되나? 왜 안 맞지? 아!
<laughs> 병신. 안 맞긴 뭐랑 맞아, 이년.
아니, 아니.
상점이 이게 뭐냐? 이게 그래서 씨발 뭐, 뭘 쓰면서 그렇게 쳐웃은 건데, 뭘 쓰면서 그렇게 쳐웃은 거냐고, 씨발.
힘 어딨어, 힘. 음. 이지랄을.
아니, 처, 처음에 뭐지? 가자마자 총이 있길래 그냥 마취총이었어, 마취총.
아니, 씨발, 진짜 어이없네.
총이지.